난 너무 잘생겼어요. 미안.
맛없는데
아니, 잠시 시청자들이 번거로울 테니 잠시 일시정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상대 템는다.
네?
입 좀 닥쳐주시죠.
네.
얘들아, 있잖아, 석탄 있니?
네.
응.
부싯돌.
언제 찾았니?
네, 얘
야, 우리 자연동굴 찾으러 밖에 나갔다 오자.
야, 이거 금이나 캐고 말해.
들어가.
야, 내, 내 철인데.
뭐?
이건 아껴 먹든지
난 먼저 나가보도록 함.
내 거야.
나
나 방송 잠시 끊어놓을게. 나가니까. 번거로울 수도 있으니.
야, 여기 금이 뭐냐?
야, 너한테 튕겼어.
나 못해 어차피.
베꼈네.
아, 누가 날 때린 것 같아.
다 베꼈어.
어, 여기 있는 신호 포션.
블록도 다 베꼈어.
네, 얘네들은 바보입니다.
포션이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 세진아.
니네들도
방송이나 집중해.
알겠니?
엄청난 어, 아, 엄청난 클릭.
기다를 많이.
나 먼저 나가볼게.
아, 세진아, 좀.
가지고 오는 거.
그거 하지 말고 광물이나 캐.
포션. 포션 하나.
어쩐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속 하나.
응, 다 왔군요. 밤이 아닙니다.
저 촛불 좀.
포션, 포션랑 먹어.
에잉, 나 그냥 나가서 사거나 캐야지. 에잉.
엄청 약하네,
뿅.
너무 약해, 얘네.
모두 아니.
굽고 있는 거 내가 다 세벼갈 거야.
팅글빌.
어, 약한데?
어떻게 세벼가 니가 내걸?
한 세트 하면 우리 못 먹어.
난 동굴을 찾아보도록 하기로 했는데.
민기야, 같이 찾자.
빨리 와.
포션 이제 한 번씩 더 먹어봐.
너도.
애들 왜 그렇게 까칠해?
야, 밖으로 나와!
싫어.
골든애플!
아, 개소리야.
아, 닥치라.
아, 닥치라고.
수박, 수박.
누구는 녹화 안 하는 줄 아네, 이 새끼가, 이씨.
어, 알아. 뭔지 알아.
하고 있거든?
그만해.
입 안 닥치면 너 뒤진다. 진짜 실사로
자,
조용.
때린다.
가자.
멀리 갔어. 야, 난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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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분은 정말 바보 새끼이고, 그 앞에 있는 새끼는
아, 좀 떨어져서 하던가.
쟤네들은 내 무시하세요. 관종입니다.
죽어라.
아, 저 죄송합니다.
내 관종이에요.
야, 세진아, 우리, 우리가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
쟤네 유... 우리가 너무 착한가 봐, 얘들아.
맞아.
야, 우리가 자리를 옮겨야 돼. 세진아, 너 왜 남의 티비에다가 정신을 팔고 그러니? 어?
아, 잠깐만, 나 길을 잃어버렸어, 얘들아.
어디?
아, 여기구나.
아, 좀 이... 야, 메인 엠씨야, 니가 저쪽에 가. 뭐하는 친구야?
<laughs>
메인 엠씨만 가라고 했는데 난
우리 여기서, 여기에 집 짓자.
못 올라간다는.
사다리를 만들면 된다는 사실.
아, 입 닥치라고.
에잉.
무시하세요, 여러분. 네.
죄송합니다. 저런 저기 관종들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올라와 그냥.
저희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잠깐만. 덩굴 대신 사다리를 나?
새끼야, 너 입 닥쳐. 새끼야, 입 닥쳐.
나?
내 얘기했니? 말하라고 했지.
꺼져.
꺼져. 야, 우리 아, 자리 좀 옮기자고 저쪽으로.
우리?
응.
야, 나도 빨리 나, 빨리 나.
야, 우리 그냥 야, 동굴 찾다가 시간 다 보내겠다.
어, 나 금칼 만들어봤어.
아,
야, 나 올라가졌다.
아, 씨발.
이십 분에 가야 돼.
게이드.
근데 우리도 가야 될 시간이네.
아직 삼십이 분이야, 우리. 지금 삼십이 분.
근데 난, 나 좀
아, 거기 있, 있었냐?
지금 덩크를 부시고 있는 중이야.
저렇게 부시면 아니야.
아, 세진이가 나무 다 쓸려갔어. 아씨.
야, 우리 나, 이거 뭐냐. 이게 더 높아.
아씨.
야, 이게 더 높아.
아, 김세진이 나무 다 쓸려갔어. 내 거까지. 아, 이십 개 있었는데 지금 여덟 개밖에 없고. 아이씨.
저게 더 크지 않니?
내 거 다 쓸려갔어.
캐. 아, 내가 캐서 줄게, 상현아. 다이빙!
아, 열받아.
좋구요!
뒤졌니?
네.
안 뒤졌어.
개뜨끔. 캬차차차파샤. 야, 우리 침대 있어야 돼.
얘들아, 근데 그거 알아? 우리 이거 입 다 부셔야 돼. 집 만들 거면.
아니야. 야, 왜?
아, 왜 부셔?
나무로 다 막아.
상현아, 생각을 좀 해봐라.
이거 어차피 다 부서져. 나무 하나라도 부시면 지가 알아서 저절로 부서져.
그랬니? 민규야? 나도 알아.
세진아.
무식한 척. 아니, 무식한 척이 아니라.
나 아는 척 아니야?
어, 나 낚시.
집들.
얘들아, 나 낚시 좀 할게.
야, 위험해. 위험해.
야, 나 낚시 좀 한다.
아, 네.
낚시잼.
저 양띠 그거 부금 소리 시작할 때 소리 아니야?
아, 끝났대 아니야? 죽순!
아니, 마지막에 마지막.
에, 재밌는 생각이 떠올랐어. 나 이거 방송 그 잠시 정지해놨다가 집 다 만들어주면 짠 하면 어때?
콜. 해. 아, 거의 다 지었다. 게이드.
민규야, 너 왜 이렇게 만드니? 민규 스타일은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부구님.
저거 잠들 건데. 끼지 있는데.
야, 소송한다, 니한테.
야, 야, 책 봐.
이 소리 짜증나.
저거 그건데 잠들 거. 끝.
야, 니네 그거 부금 안 끄면 우리 소송 건다.
음, 상현아, 너 소송 거는 뭐 몰라.
경찰에 얘기하면 돼.
못해.
뻥이야.
야, 낚시할 분 낚시해라.
철이 아까워서 안 함.
뭔 소리야? 왜 잘 안 나가?
실이랑 막대기 두 개야. 그리고 어차피 내가 낚싯대 만들어놨어.
야, 우리가 니한테 그거 소송 걸 수 있다? 저작권 소송?
경, 경담이 지금 너네 맵에 있니?
아, 야, 야, 야!
누구 죽었냐?
너 만땅삐지?
경담이랑 너네랑 멀티할 수 있어?
응. 근데 우리가 못하게.
빌드, 제 빌드 십삼인데?
십이야.
십삼이야, 쟤.
바꿨어.
김경담.
바꿨어.
오래.
하이.
우리 진짜 이거 리얼 생야생이야.
혜진아 몇 분인지 확인했어?
아직 십 분도 안 됐다.
아, 그래?
내가 알아서 볼 거야, 상현아.
너 그래놓고 방송 후회하면 한 대 맞는 거 알지?
응.
기본이야, 그게.
응.
<laughs> 또 한 번 틀리면 두 대 맞는 거고.
기본적으로 때리기.
야, 왜 바꾸냐? 나무.
왜 하필.
그냥 해.
나는 스킨을 다 만들었는데 짜증나게 핸드폰이 뺏겼어.
축하.
클래시 오브 클랜은 못 보고 있어. 다 털렸대.
나 수박씨가 왜 있지?
너 수박 했잖니?
응, 겠지.
정글에 수박이 더럽게 많아.
당연한 거 아니야?
근, 근데 어째서 정글에만 수박이 자라냐?
그래, 그 인디언 밥 사람들 수박을 키웠으니까.
아이씨.
개소리 하지 마.
개소리. 꽃게는
아.
왜 죽었니?
나 이분
아니. 그거 잠들 건데, 진심. 그지 않냐, 민규야?
야, 우리 소송 걸 수 있다, 쟤한테. 내한테 저작권 소송 걸 수 있다.
<gasps> 상현아. 이거 금, 금도끼 개빨라. 상현아, 봐봐.
아니야, 철곡도, 철도끼도 개빨라.
쓱, 쓱, 쓱.
어, 다곡도 그래. 야, 나 혼자 광 캘까?
진짜 빨. 어, 너 광 들어가 있어.
신들아, 너 어제 왜 안
내가 좀 다이아 발견하긴 했어.
계속 짰어.
어?
졸려서 계속. 아이, 좀.
나만 들어간다. 와!
죽었니?
왜 죽니, 근데? 뜨지도 않았는데?
아, 벌써 다 썼어. 소다. 아, 소 완전 빠르지 않냐? 솔직히.
개빨라. 양정만.
의자가 언제 바뀌었어, 언니? 의자 왜 바꿨?
바꿔서 애들이 뛰어다닌다고.
찢어서.
원래 이랬지? 언제 바꿨어?
몰라. 야, 나 나무 스물여섯 개 캤어.
오늘?
저기요? 저 촛불이 없는데.
아침이다. 새벽이야.
촛불 여기서 가져가서. 민규,
촛불 하나, 제가 지금 촛불 하나 갖고 생활하고 있어요.
민규한테 있어.
저 쓰레기들.
상현아, 아니야. 야, 돌 있으신 분.
저요. 상자에 넣어놓고, 분명히 제가 상자에 넣어놓고 가지 않았나?
민규야, 너 돌 있지? 없었어. 한 개 있어.
나 있어.
민규 한, 아, 아홉 개만 줘봐.
저 지금 촛불 하나 갖고 버티고 있는데 안 돼요.
민규야, 줘보라니까. <laughs> 왜 데미지를 입니?
Peaceful 켜시죠.
나 두 시간 된다, 자.
Thank you.
응. 방송 제대로 안 찍는 놈. 두 시까지 이하 몇 분이야? 아, 생경 안 쓸게.
아.
기본이 안 돼. 몇 분이야?
비와.
아이씨, 깜짝이야.
아닌데? 계속하고 있는데? 아, 왜 걸려? 아, 렉. 아, 쉬링.
Peaceful 꺼.
이미 켰어, 상현아.
그러니까 끄라고.
어, 이미 껐어.
아.
속았지. 야, 우리 이거 겹겹이 많이 쌓아놓자, 민규야. 우리 죽을 수도 있어.
거미가 올라오니. 거미가 고래를 삼켜버릴 때.
새우가 아니야.
응. 고래가 새우를 삼켜.
새우가 고래를 어떻게 먹냐.
개미가 고래를 삼켜버릴 때.
거미가 신에게 대가리를 잡아먹었대.
거미가 누구누구 대가리를 씹어먹었대.
그랬으면 좋겠다.
내 옆에 옆에 있는 대가리를 씹어먹. 아, 내 옆에, 내 앞에 옆에 있는 대가리를 씹어먹었대.
네, 내가 너의 대가리를 씹어 먹어줘.
네, 모두 조용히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미티비. <laughs>
비주얼 티비입니다.
야, 컨셉을 그런, 그런 걸로 하지 마, 컨셉을.
아, 이런 걸로 해야지.
내가 지금 조용히 하는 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매티비입니다. 이렇게 하라고?
어, 컨셉을 맨날 다르게 해.
니 매미티비 광고할 니 진짜 매미티비 한마디.
하이, 님들.
네, 안녕하세요.
맞아, 맞아.
어, 내가 한 거야.
매미티비 광고할 때 이제 아무런 영혼도 없는.
나?
갑자기 치면
제육볶음 따서. <laughs>
마세요.
꺼지세요.
안 들린다, 저거 안 들린다? 저거 안 들린다?
네, 혹시라도 들리더라도 네, 무시하세요. 관종입니다. 그지 얘들아?
응?
예? 방금
저한테 한 방이면 쟤도 끝납니다.
<laughs> 인정입니다.
그건 안 됩니다.
야, 쟤 얘가 팔꿈치 따다다다다 때리면 쟤 어떻게 되는지 알아? 부러져, 제 팔.
야, 우리 비밀 상자는 이렇게 막아주는 센스. 크리퍼한테.
얘들아, 이거.
어, 사십팔 분.
고래가 새우를 어, 이 때문에 우리 나무가 젖고 있어.
꺼져.
아, 다 말라 나는 거.
십 년 후 곰팡이 피었음.
<laughs>
아!
이십 년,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삼십 년. 노숙자.
<laughs>
양이 노숙자.
에. 나 죽었다. 게이드.
핀까지 났어.
게이드.
내 대가리 매미가 붙었어.
야, 여기 천장에도 없고, 나, 나한테 있어. 내가 간다.
뭘.
냠냠냠.
야, 철
냠냠냠.
야, 탈출형을 만들자.
있으신 분.
나의,
민규야, 너 철 있냐?
서진아, 내가 갈게. 오, 야.
나의 준비가 필요해.
민규야, 너 철 있냐고.
미친놈.
나, 나 두 개만 줘봐.
나 한 개밖에 없는데.
아. 케이드.
야, 이거 왜 해놨어?
뭐.
이거 조약도.
내가 한 거 아닌데.
내가 해놨어.
왜 이렇게 해놨어?
맞는다. 네가 없는 사이에 내가 <laughs> 그런 거야. 네가 있으면 내가 안 했어. 니네 외출 갔다 온 거야. 니네 아무 말 할 수 없어.
쟤 출장 갔다 왔어.
이거 잠깐만. 이상.
부시면 맞는다.
아니, 나, 나 설치하려고.
야!
아, 으!
뭔 일이야?
세 칸 남았어, 피가.
힘겹씨는 그런 거 있잖아.
살아있어, 이 새끼야.
우리 북강형이면 빨리 가야 되지 않나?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항상 대평, 천하태평.
나이가
태평.
오! 버그 괴물이야.
어떻게 나와 이거?
어, 여기 있잖아.
응, 갈 수 있어.
응.
바보니, 민규야?
어, 어. 이거 찾아봐.
안 되잖아. 이천십오 이천십오 년이 떠다 떠다닌다.
나와, 이씨. 아.
어떡할래? 이천십오 년
에모 어떡할래? 어, 안 되네. 음, 안 되네. 음, 음.
응, 되는데?
나와.
안녕. 눈 짝대기야.
이게 뭐가 안 돼?
아니, 요거.
이건 왜 설치했어? 아, 이거 왜 부셨어?
눈 짝대기야.
그래야 나가지.
눈 짝대기야.
아니, 여기. 내가 들어와 있는 거.
눈 케이크가 안 만들고 있니?
야, 씨. 누가 답템버리래.
몇 분이죠?
아니 솔직히.
몇 분이죠, 미, 선생님?